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함께써요 같이사전. 평등한 세상과 만나는 단어의 발견. 함께써요 같이사전 아나운서 구선아입니다. 지역과 지역이 서로 돕거나 교류하려고 친선관계를 맺을 때 자매결연이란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.
사랑시 행복구 미소동 교통마을 이장입니다. 우리 교통마을이 무려 두 개 도시와 자매 결연을 맺고 스마트한 도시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.
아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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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장님, 질문 있습니다.
하세요.
어, 그런데 자매 결연은 있고 형제 결연은 없는 건가요? 자매 의리는 또 뭐 어떤지, 아이고, 그 자매, 형제, 남매 모두 의리가 있어야 하니까요.
아, 네, 소중한 의견 아주 감사합니다.
어머, 어머, 역시 우리 이장님의 생각이 열려 있다니까요.
자매결연에 형제결연, 자매의리까지 재밌는데요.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전기량 교수입니다.
한 지역이나 단체가 다른 지역이나 단체와 서로 돕거나 교류하기 위해서 친선 관계를 맺는 일을 자매결연이라고 하는데요. 기관 단체와 사업자 간의 관계를 특정 성별로 표현하는 것은 성별에 대한 고정관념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매결연보다는 상호협약이나 상호결연으로 바꿔 써보시면 어떨까요?
서로 배우고 돕는 관계를 맺는 것, 상호 협약 기억해 주세요. 지금까지 함께써요 같이 사전이었습니다.